화재의 위험으로부터 일상을 지켜주는 소화기. 그런데 소화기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소화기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통통한 모양의 분말 소화기. 소화기 속에 분말 형태의 소화약제를 담아놓았습니다. 그럼 왜 분말 소화기를 많이 사용하는 걸까요? 우리 주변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화재는 A급, B급, C급 화재입니다. 나무나 종이 등 타고 나서 재가 남는 A급 일반 화재, 인화성 액체, 유류 등의 화재로서 재를 남기지 않는 B급 유류 화재, 전기와 관련하여 화재가 나는 C급 전기 화재, 그리고 분말 소화기는 이 세 가지의 화재에 모두 쓸 수 있는 소화기입니다. 한번 화재를 진압해 볼까요? 안전핀을 뽑고 호스를 화재 방향으로 향한 뒤 손잡이를 움켜쥐세요. 와, 불이 꺼졌어요. 이렇게 뛰어난 소화 능력 단위에 비해 부피와 무게가 적어 생활 공간 곳곳에 배치해두기 좋습니다. 또한 소화약제가 실리콘 수지 등에 의해 방습 가공되어 있기 때문에 변질의 우려가 적습니다. 불이 나서 소화기를 쓰려는데 약제가 변질되어 화재 진압이 어렵다면 안 되겠죠? 가격이 저렴하여 구매에 부담이 없다는 것 또한 큰 장점이죠. 그럼 소화기를 구입하러 가볼까요? 네이버에서 보아의엔플라를 검색하고 스마트 스토어에 접속. 여기 있네요. 분말 소화기. 구매하면 끝! 쉽죠? 화재 위험으로부터 일상을 지키는 일, 보아의엔플라가 함께합니다.